악하다예요. 때가 악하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죄악으로 가득한 시대입니다. 사탄은 세상의 온갖 화려한 것들로 타락한 인간의 육신의 탐욕과 정욕을 자극하여 우리의 인생을 낭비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원래 목적에 사용하라고 주신 시간을 엉뚱한 데 사용하게 만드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쓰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이게 영적인 싸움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스마트폰인 것 같아요. 어떤 기사를 보니까 한국 사람들의 하루 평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세 시간 사십 분이라고 합니다. 이걸 별걸 다 합니다. 전화만 하는 게 아니에요. 문자, 뭐 카톡, 그 다음에 영화도 보고 뭐 하여튼 이걸 다 하죠. 은행까지 싹 다 처리합니다. 스마트폰. 하루에 네 시간 정도를 스마트폰 하는데 사용한다고 하는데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마귀는 스마트폰에다 사람들을 꽁꽁 묶어놓고 기도할 시간, 성경 말씀 읽을 시간, 전도고 봉사할 시간을 다 뺏, 뺏어가는 거죠. 스마트폰 외에도 사탄은 우리 인간의 육신의 정욕을 자극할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을 항상 우리 주변에 만들어 놓고 그것들을 이용해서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세상으로 향하게 하여 우리 인생을 헛된 일들에 탐닉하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기독교 심리학자는 중독이 뭐냐, 중독이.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 모든 일들을 바쳐야 될 그것을 세상 일에 빠지게 해서 세상 일에 중독되게 만들어버립니다. 권세 잡은 사탄은 기회만 있으면 택하신 백성들까지도 쓰러뜨리려고 눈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 베드로 사도는 배고파 우는 사자가 먹이를 찾는 것처럼 사탄이 그렇게 먹이를 찾는다 했습니다. 이 말을 그냥 가볍게 들으면 안 돼요. 배고파 우는 사자는 먹잇감을 보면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이 어둠의 권세자가 먹잇감을 찾아다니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거기에 콱 물리면 큰일 납니다. 우리는 지금 영적으로 치열한 전쟁 중에 있어요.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시간을 사용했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우리는 시간의 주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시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시간의 청지기이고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생, 시간에 합쳐지면 인생이 되는 거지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나중에 결산을 해야 된다. 결산.